구월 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으로 왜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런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사는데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아, 사는데 무슨 이유가 있냐라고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항상 자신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면서 그에 답하며 살아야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이요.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자신에 대한 목적 가치를 알기 위한 질문이죠. 살아야 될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고 그래서 그 확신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이면 난 도대체 뭐냐 하는 거죠. 그래야 삶의 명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 첫 번째 질문과 연관이 있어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인지했다면 그럼 그에 적합한 합목적적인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방법론적인 측면을 선택해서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없이 살아간다면 그건 동물적인 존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생의 길은 열리다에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학생이 대학교 정문을 통과해서 책가방 메고 막 뛰어가는데 그에게 묻습니다. 학생은 어딜 그렇게 열심히 뛰어가나? 강의 늦었습니다. 아니, 강의를 들어서 뭐하게? 아, 졸업해야죠. 졸업해서 뭐하게? 졸업해서 돈 벌어서 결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이들도 낳아서 키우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건데? 뭐 그렇게 살다가 죽겠지요. 그럼 우리는 그렇게 죽기 위해서 사는 것일까요? 나는 무엇이며 누구인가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너는 흙에서 난 몸이 흙으로 돌아가기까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나달을 얻어 먹으리라. 너는 먼지니 먼지로 돌아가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사람이 우리와 같이 선과 악을 알게 됐으니 손을 내밀어 생명나무 열매까지 따먹고 끝없이 살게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은 악이나 저지르며 살게 되기 때문에 삶을 막아야만 하는 그런 존재일 뿐입니까? 그러니 먼지나 흙에 불과한 별 볼일 없는 존재로서 자리매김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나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은 결국 자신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스칼은 인간은 신과 짐승의 중간적인 존재라고 정의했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칠 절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했으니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라고 말씀합니다. 신의 성품으로 신처럼 살게 되면 신이 되는 것이지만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 먼지로 하는 데는 보잘것없는 인생일 뿐이라고 정의하고 있는 것이죠. 전도서 육 장 육 절에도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존재의 가치다운 그런 삶을 살지 못하면 결국 흙이나 먼지 같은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다각적인 대답이 있을 수 있는 그 질문의 본질을 깨달아서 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건 바로 범사에 하나님과 일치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죠. 하나님 뜻에 배치되는 삶을 피해야 합니다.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은 지옥을 쳐다보고 앉아있다고 그러는데 이 지옥문으로 빠져들어가듯이 들어가는 인간 군상들을 보면서 저들은 왜 저렇게 사는 것일까? 그렇게 의아하면서 턱을 고이고 앉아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작은 삶의 편린들을 행복한 조각들로 구성할 때 우린 신이요 지존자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행복한 삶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지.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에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으니 이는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고 하는 그런 아주 존귀한 존재로 완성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죄악과 불의와 해악은 물론 아니죠. 다양하긴 하지만 의와 선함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이신 그 성전에 합치할 만한 그런 가치를 지닌 행복한 존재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는 현재 존재 가치의 합목적적인 그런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그 경건한 질문, 그리고 그에 대한 바른 답을 실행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